안녕하세요. 예디야기입니다. 예디야기의 사연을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릴 DJ 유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며 저는 여러분들의 댓글도 모두 읽고 있습니다. 댓글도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혹시 탈무드라는 책을 읽어보셨나요? 그 책에서 인간의 눈과 코, 그리고 입의 위치가 생각하고 보고 또 느낀 뒤에 말을 해야 하기 때문이라고 했죠. 입이 가장 마지막에 달린 이유 역시 그만큼 말이라는 것은 실수하기 쉬우니 늘 신중해야 한다는 뜻일 겁니다. 하지만 주변을 둘러보면 꼭 한두 명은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저 사람은 생각이 없나? 아니면 눈치가 없나? 혹시 인성에 문제가 있나? 이런 의문들을 몰고 다니는 부류들이죠. 속담에 한마디 말로 천냥빚을 갚는다고 하는데 말 한마디로 빚은 물론이고 적을 만들고 다니는 사람들. 남이면 적당히 무시하고 살면 될 텐데 문제는 하필이면 그게 제 남편이라는 겁니다. 마치 브레이크가 고장난 25톤 트럭같이 꾹 다물려 있던 입이 터지는 순간 막을 방도가 없었죠. 말은 또 하필 어찌나 잘하는지 혈압이 오르고 너무 얄미워서 꼬집어 죽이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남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해서 컴퓨터 앞에 앉았죠. 안녕하세요. 먼저 제 소개를 하자면 저는 40대 중반의 주부이자 직장인이자 아내이자 딸아이의 엄마입니다. 어느덧 결혼 13년 차로 제 이름보다 누군가의 역할이 이제 익숙해졌죠. 이 나이가 되면 제 친구들도 그렇고 다들 20대, 30대에 자신을 그리워하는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저에게는 그 시절에 그리 좋은 기억은 없습니다. 이유는 익명으로 사연을 보내는 거니까 정말 툭 까놓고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전 객관적으로 봐도 못생기고 뚱뚱합니다. 새끼 고양이, 새끼 강아지, 망아지들처럼 일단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아기들은 누구나 귀엽고 예쁘다는 그 어린 시절에도 그런 비슷한 말을 들어본 적이 없죠. 유모차에 통통한 몸을 싣고 다닐 때부터 사람들은 제 얼굴을 보면 놀라고 당황하다가 와, 아기구나. 애기다. 라고 했다고 합니다. 예쁘지 않은 아이에게는 적어도 귀엽다는 말은 한다는데 전 그 정도도 될 수 없었다는 거죠. 그렇게 못생긴 아기는 학교에 다니면서 친구들에게 놀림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못생김이 절정에 달하고 여드름까지 함께 폭발한 사춘기 시절 15살인가 16살에 속상해서 어머니에게 난 왜 이렇게 못생겼냐고 따져 물었었죠. 내 딸이 뭐 어때서? 눈도 크고 코도 높고 피부도 하얗고. 근데 조금 조합이 잘못된 것 같아. 배치가 잘못된 건가? 어쨌든 따로 놓고 보면 예뻐. 엄마는 무슨 딸한테 그렇게 솔직하게 말을 해? 예쁘다, 귀엽다. 엄마라도 해줘야 할 거 아니야. 다른 친구들 엄마는 다 자기 딸이 최고라고 하잖아. 지금 볼살이 많아서 그래. 나중에 대학 가면 살 빠지고 예뻐진다고? 아니, 대학 가면 수술하자고. 엄마 돈 열심히 모을게. 그거 알아? 엄마가 솔직해서 더 기분 나빠. 거짓말보다 솔직한 게 나아. 너도 알잖니? 거짓말은 정말 지긋지긋해. 넌 꼭 솔직한 사람 만나? 이 얼굴로 누굴 만날 수나 있고? 엄마가 노력해 볼게. 꼭 우리 딸 예쁘게 성형해보자. 보자. 눈이랑 코랑 턱 돌려깎고. 아휴, 이미 대공사네. 일단 견적이 만만치는 않겠어. 아이런, 정말 큰일이네. 아, 진짜 엄마! 어머니는 예전부터 이렇게 솔직한 분은 아니셨어요. 적당히 하얀 거짓말도 하시고 저를 예쁘다고 해주시기도 하셨죠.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극단적으로 솔직해지셨습니다. 그건 평생을 거짓말만 해온 저희 아버지의 영향이었죠. 다정하고 책임감 강한 모습에 이끌려 6년의 열애 끝에 결혼한 두 분. 그런데 애초에 아버진 결혼 전부터 어머니를 속였어요. 직업이 없었지만 한 회사에 다닌다고 거짓말을 한 것이 그 시작이었죠. 어찌나 거짓말이 유창한지 어머니는 오랜 연애 기간 동안은 물론이고 결혼 후 1년 정도는 전혀 눈치채지 못하셨다고 합니다. 출근을 하는 신용은 물론이고 직장 상사를 욕하기도 했죠. 또 카드와 대출을 해서 어머니에게 월급이라고 가져다 주기까지 했으니 알아차리긴 힘들었을 겁니다. 심지어 이 과정에서 어머니의 명의까지 써서 돈을 끌어쓴 거죠.
그러다가 결국 이 사실을 들켰지만 뱃속에는 이미 제가 있었고 어머니는 아버지를 억지로 용서한 제 만삭의 몸을 이끌고 일을 해야 했습니다. 결국 아버지는 파산 신청을 하고 어머니가 몇 년에 걸쳐 어느 정도 빚을 청산했을 무렵 아버지는 못난 남자의 끝판왕이 되려는 듯 젊은 여자와 바람까지 피우셨죠. 전 자라면서 아버지가 줄곧 어머니에게 거짓말을 하는 걸 목격해 왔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결국 세 번째 바람에서 두 집 살림을 했다는 걸 알고 어머니는 그런 아버지와 이혼을 하셨어요. 아버지는 어머니와 이혼을 하면서까지 진짜 사랑은 너뿐이다 라는 꿀발린 이야기만 늘어놓으셨죠. 어머니는 그 뒤로는 거짓말이라면 치를 떠셨습니다. 저 역시도 그런 어머니의 영향을 받았어요. 늘 제 귀에 못이 박힐 정도로 들었던 솔직한 사람을 만나라는 말이 제 연애에도 영향을 주었으니까 말입니다. 남편을 처음 만나게 된 건 고등학교 때였죠. 동창이긴 했지만 오고 가며 얼굴만 아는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남녀공학이긴 했지만 반이 갈려 있었기 때문이었죠. 그러다가 성인이 되어 운전면허를 따러 갔다가 우연히 만나게 되었어요. 지금은 어떤지 정확히 모르지만 당시의 면허증 시험의 시작은 시동 걸기, 다음이 오르막길에 올라서 빈 클러치 상태로 정지하는 거였어요. 적어도 여자라면 일종 보통을 따야 한다는 어머니의 말씀 때문에 저는 두 번의 쓴 실패를 맛보고 세 번째 시험을 치르러 갔죠. 남편의 말로는 남편은 그때가 첫 시험이었다고 합니다. 동창인 걸 인지하고 어색하게 인사를 주고받은 저희는 진심이 없는 격려를 했죠. 먼저 남편의 차례가 왔고 전 외부에서 시험 치는 걸 보고 있었습니다. 저처럼 순서가 뒤인 사람들은 모두가 나와 있었고 오르막 오르는 부분까지는 몹시 가까워서 표정까지 다 보일 정도였어요. 덜덜덜 하는 시동이 오르막에서 툭 꺼지는 것도 보고 출발조차 하지 못하고 내리는 사람까지 봤죠. 그러다 드디어 그 사람이 오르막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몇 초 경과 후인데 어쩐 일인지 앞으로 가지 못하고 있다가 차창 너머로 고개를 돌려 저를 보더니 쭉 뒤로 미끄러져 내려가서 대기하던 차를 박았죠. 기다리고 있던 사람들이 웃음을 참지 못하고 터트리더군요. 저도 웃었습니다. 내려가기 직전에 그 오묘한 표정이 떠올라서 배를 잡고 웃었죠.
야, 너 너무 웃긴 거 아니냐? 쥐구멍이라도 있으면 솔직히 번지점프라도 하고 싶었어. 너무 쪽팔린다.
<laughs> 아, 진짜 미안. 아, 근데 웃음이 자꾸 나와.
전 웃음을 멈추지 않았어요.
너도 내가 딱 지켜볼 거야. 오르막이 얼마나 힘든 줄 알아? 더구나 난 학원도 한번 안 가고 시험을 보러 온 거란 말이야.
뭐? 지금 떨어지라고 저주하는 거야? 그리고 나도 학원 안 다녔어. 이제 난 합격이다. 전 웃겨서 찔끔 튀어나온 눈물을 닦으며 앞으로 섰죠. 남편이 뒤에서 뭐라 뭐라 했지만 대기를 하기 위해 걸음을 옮겼습니다. 트럭에 올라서 사이드 미러 각도를 조절하고 안전벨트를 매고 차량의 의자를 편하게 조절했죠. 시동을 거니 덜덜덜 하는 차량의 떨림이 느껴졌습니다. 드디어 출발! 전 첫 관문인 오르막에서 반클러치 상태를 유지하면서 남편이 있을 법한 곳을 보았고 우린 정확히 눈이 마주쳤어요. 전 여유롭게 씩 웃고는 무사히 언덕을 넘어 각종 코스를 통과했죠. 두 번째 시험에서 떨어진 돌발 상황에도 유연하게 대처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T자 주차 코스에서 뒷바퀴를 화단으로 올려서 떨어지고 말았어요. 탈락 하자마자 저는 차에서 내렸고 씁쓸한 마음으로 터덜터덜 걸어오니 남편이 한쪽 구석에서 배를 잡고 웃고 있었습니다. 얄미웠죠.
우리 집 강아지가 앞발을 올리면 저런 느낌인데 나 널 보고 느꼈잖아. 학원은 다녀야겠다고 말이야.
나도 널 보고 느꼈어. 어떻게 첫 관문도 통과를 못하지? 남자라고 다 운동신경이 발달한 건 아니구나 하는 깨달음. 오늘 덕분에 많은 걸 알게 되었구나. 얼른 집으로 사라지렴.
야, 그러지 말고 점심이나 먹자. 배 안 고프냐?
점심 먹었어.
벌써? 지금 오전 10시인데? 그럼 저녁은 어때?
저녁도 먹었어.
야, 아 왜 그런 걸로 거짓말을 하냐?
난 늘 솔직. 그런데 그때 제 뱃속에서 꼬르륵 하는 우렁찬 백고동이 울렸습니다. 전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고 남편은 기가 차서 웃더군요.
혹시 아까 그 트럭 잡아먹었냐? 인간 배에서 그런 소리가 날 수 있어?
그래, 너도 씹어먹기 전에 일단 밥은 먹어보자. 네가 사.
야, 밥만 내면 안 될까? 아, 저기, 야, 아, 기다려.
그날을 계기로 우린 꽤 친하게 지내게 되었어요. 어린 남자 버전인 어머니를 보는 것 같은 기분이 들 정도로 솔직했기에 제법 잘 맞았죠. 잘 맞았다고 해야 할까, 면역이 있었다고 해야 할까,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 친구가 막말을 해도 그다지 상처 입진 않았어요. 싫다는데 졸졸 쫓아다녔죠. 제가 좋아서? 아니요. 한 가지 확실한 건 남편에게는 친구가 별로 없다는 거였습니다.
성격 탓에 186, 187 정도의 큰 키에 제법 나쁘지 않은 체격과 외형을 가지고 있었지만 연애도 제대로 하진 못했죠. 그래서 저를 귀찮게 한 거였어요. 주변에 꽤 괜찮은 제 친구들을 소개해준 적도 있었지만 결과는 신통치 않았습니다. 너 내 직장 동료한테 코 수술한 거 물어봤다며? 미쳤냐? 아, 소개팅하면서 그걸 왜 물어보는데? 아이, 멍청아!
내가? 아니야. 그 여자가 먼저 자기한테 궁금한 거 없냐고 나한테 억지로 물어보겠다니까. 아이, 진짜야, 맹세해. 내가 정말 궁금하지 않다고 말했는데 반강제로.
어휴, 이 답답아. 그 말은 그냥 혈액형이나 키, 취미나 이상형 같은 거 물어보라는 거잖아. 왜 거기서 성형 상담을 하고 다 빠졌어? 수술한 병원이 어디냐고? 너 뇌에 뭐가 들어찬 거야? 물이야? 아니면 똥이야? 아, 됐어. 앞으로 너한테 소개팅 절대로 안 시켜.
야, 그럼 난 앞으로 어쩌라고. 나 평생 솔로야.
나도 너 소개해주다가 친구 관계, 인간관계 다 단절될 것 같아. 거기다 이번에는 직장 동료인데. 아, 내가 진짜 쪽팔려서 이걸 때려 죽일 수도 없고. 그니까 네가 친구가 없는 거야.
그래, 넌 친구 많아서 좋겠다. 근데 너 모태 솔로지?
이게 진짜? 어쨌든 너 때문에 일하는데 불이익이라도 오면 가만 안 둬. 남편은 입술을 내밀고는 약 올리듯이 되묻더군요.
에베베, 가만 안 두면 어쩔 건데?
이쯤에서 남편의 성격적 결함이 어느 정도인지 다른 분들도 아실 것 같아요. 진지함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장난기만 가득하고 저를 어떻게 놀릴지 밤새 연구하는 미친 과학자처럼 보였죠. 솔직히 전 그런 남편이 정말 싫었습니다만 한편으로는 재미는 있었어요. 개그 코드가 맞는달까? 딱 꼬집어 말할 수는 없지만 싫지 않았죠. 무엇보다 저는 성격은 꽤 좋은 편이라 친구가 상당히 많았는데 하나둘 연애를 시작하면서 묘하게 거리감이 형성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이에 남편과 더 친해지게 된 것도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영원할 것 같았던 20대의 끝, 우리는 어쩌다 보니 결혼을 하게 되었죠. 이게 맞나? 미친 듯이 사랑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이런 생각에 휩싸여 있을 때쯤 남편은 자신이 다른 남자들 대신에 희생한다면서 끝까지 장난만 쳤습니다. 결혼하기 딱 1년 전에 어머니는 저에게 결혼 선물로 제 두툼하고 작은 눈에 쌍꺼풀을 만들어 주셨죠. 붓기가 빠지지 않은 제 눈을 보고 어머니와 남편은 정말 미친 듯이 저를 놀렸어요. 자네, 결혼식 뒤로 미루는 건 어떤가?
아, 어머니. 혹시 무슨 사정이라도 있나요?
그게 아니라 사실 딸 코를 좀 할까 해서.
엄마, 갑자기 무슨...
코라. 일단 그렇게 큰 변화가 있을 것 같지는 않은데 굳이 큰 돈을 들일 필요가 있을까 싶어요, 어머니.
그야 그렇지만 내가 자네한테 미안해서 그러지. 그래도 명색이 내가 엄마고 이 아이는 딸인데.
아닙니다. 모든 걸 다 감수하는 거죠.
미안하네. 이 아이 아기 때는 꼭 리본을 달고 나갔어. 핑크색으로 말이야. 아니면 주변에서 하도 장군감이라고 해서.
아, 아니, 몹시 곤란하셨겠네요. 이해됩니다. 저도 어디 나갈 때는 꼭 리본을 달고 나갈게요. 핑크로.
어, 자네는 말하는 센스가 참. 아, 좀, 엄마. 아, 둘 다 그만해. 내가 못 살아, 진짜. 내가 우리 딸 이런 맛에 키우지.
저도 그래서 아내가 참 좋습니다.
하하, 호호. 쿵 하면 짝 하는 어머니와 남편을 보고 있으면 어이가 없으면서도 웃음이 나왔습니다. 심지어 어머니는 남편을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셨어요. 그게 어느 정도였냐면 당시 남편은 이직을 준비한다고 반 백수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는 사람 하나 믿고 결혼하라는 말까지 하셨을 정도였죠. 실제로 남편은 입만 다물고 있으면 꽤 괜찮은 사람이긴 했습니다. 뒤끝도 없고 책임감도 강했어요. 더구나 결혼을 할 때쯤에는 공기업에 합격하기까지 했죠. 신혼집은 서울 외곽의 방 두 칸에 빌라 전세로 시작했습니다. 대출을 받지 않고 갈 수 있는 유일한 곳이었어요. 비록 굉장히 낡아서 손이 많이 가긴 했지만 저희는 꽤 잘 살았습니다. 저도 남편도 꾸준히 일을 하면서 허튼 곳에 돈을 쓰지 않고 알뜰하게 모았죠. 그렇게 5년, 저희 부부에게는 마침내 내 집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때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드디어, 드디어 우리 집이 생겼어.
아직 현관이랑 화장실 베란다, 그리고 안방까지만 우리 집이야.
어쨌든 너무 좋아. 여기 주방도 싹 다 고치자. 나 정말 커다란 주방 가지는 게 소원이거든. 홈바 형식으로 만들고 조명도 아래로 달고.
방금 당신이 계획한 것 때문에 화장실이 날아갔어.
제게 장난만 치고 있는 남편이었지만 내심 좋아하는 게 눈에 보였죠. 와, 진짜 넓다. 뛰어다녀도 되겠어.
어떤 물고기는 어항 크기에 따라 몸집이 달라진대. 그러니 당신이 드디어 그 몸을 찌울 때가 된 거지.
내가 물고기야? 생선이야?
조류는 아니지. 돼지지, 돼지.
뭐? 돼지? 내가 놀리지 말랬지? 너 진짜 오늘 좀 맞자. 이리 와.
거실은 우리 집 아직 아니라니까. 때릴 거면 현관에서 때려. 아이, 움직이지 마. 이러다가 아래층에서 공사하냐고 올라오겠다.
됐어. 내가 저걸 남편이라고.
너 삐졌어? 진짜? 야, 무슨 그런 걸로 삐져.
나 혼자 있게 좀 내버려둬. 당신은 다른 방에서 이삿짐이나 풀어. 결혼 5년, 그때까지도 남편은 저를 놀리는 건 전혀 질려 보이지 않았죠. 거기에 어찌나 수다스러운지 옆에 있으면 귀가 따가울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그때 당시에 전 조금 힘든 상태였어요. 아이를 계획한 지 1년이 넘어갔지만 도통 들어서지 않았기 때문이었죠. 병원에서는 저에게 건강한 임신을 위해 살을 빼라고 권유하셨습니다. 그때 제 몸무게는 결혼 전보다 20kg가량이 더 쪘기에 이전처럼 남편의 놀림을 유연하게 대꾸하지 못하겠더군요. 자신감도 떨어지고 무엇보다 제 몸이 버겁게 느껴졌죠. 무릎도 아팠고 어깨도 굉장히 아팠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일의 능률도 떨어지고 사람들의 시선도 부담스러웠어요. 이런 문제들은 수면 장애로 이어지고 다시 우울증으로 바뀌는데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뭐? 우울증? 아, 약 먹어야 된대.
아니, 일단 상담만 계속 받으라는데?
당신 계속 돈 모으고 뭐 승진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결혼하고 5년간 그렇게 살아서 우울증 온 거 아니야?
그런가? 그런데 남들도 다 그렇게 살잖아. 난 절대로 그런 병 안 걸릴 줄 알았는데.
예전처럼 친구도 좀 만나고 해. 그럼 좀 나아질 거야. 집, 회사, 집 이렇게만 반복하면 누구라도 미치지.
당신은 그렇게 살잖아. 집, 회사, 집.
난 원래 좀 미쳤고, 그리고 내가 원래 좀 정신력이 강해.
남편의 조언에 힘입어 전 그간 연락을 거의 하지 못했던 친구들과 연락하기 시작했죠. 연락하는 건 어렵지 않았지만 문제는 만나는 거였어요. 불어난 몸무게를 감추기 위해 빨간 옷을 입었다가 흰 옷을 입었다가 결국 가장 날씬해 보이는 검은 옷을 골라 입고 동창회에 나갔습니다. 남편은 나가는 길에도 듬직한 장수가 출정을 한다면서 놀렸죠. 그래도 막상 만나고 나니 기분이 좀 나아졌습니다. 몸무게가 40kg에서 60kg이 된 것은 큰 변화처럼 보였겠지만 60kg이었던 사람이 80kg이 된 것은 그다지 크게 작용하지 않은 듯 했죠. 제 변화를 알고도 모른 척 해준 건지 신경 쓰지 않은 건진 몰라도 그 누구도 제게 뭐라고 하진 않았어요. 덕분에 편안하게 친구들과 만나서 수다를 떨었죠. 그 중에는 저처럼 일찍 결혼한 친구가 반, 또 결혼을 하지 않은 친구가 반이 있었죠.
아무래도 관심 주제가 다르다 보니 자연스럽게 그룹이 갈리더군요. 저희 그룹에 있는 친구 중에 하나는 결혼을 했다가 단기간에 이혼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 친구와는 고등학교 3학년 때 같은 반이었는데 저와 그렇게 친하진 않았어요. 하지만 어떻게 알고 저희 결혼식까지 와주어서 새삼 고마움을 느꼈었죠. 연락처가 없어서 신혼여행에서 돌아와서 선물을 못 전해준 게 마음에 걸렸었는데 다시 만나게 되어서 기뻤습니다. 우린 많은 이야기를 나눴어요. 결혼하니까 넌 더 예뻐지긴 했다. 과자 안에 질소 꽉 넣어서 팔긴 해도 과자는 있잖아. 그게 무슨 말이야? 빈말도 양심껏 하라는 말이지. 과자는 좀 넣고. 전 나름 진지하게 말했는데 친구는 빵 터지더군요. 이래서 예전부터 너랑 친해지고 싶었어. 나랑? 믿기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녀와 저는 아주 달랐기 때문이었어요. 남자들에게 인기가 많았고 선생님에게도 예쁨 받는 그런 친구. 분명히 같은 공간에 있었지만 저와는 거리감이 있었던 친구이기도 했습니다. 숙제 뭐야? 숙제 좀 보여줄래? 체육은 실내래? 아니면 실외래? 이 정도의 대화가 저희 둘 사이에 있었던 대화의 전부였죠. 그랬던 친구가 저와 친해지고 싶었다는 말은 이질적으로 들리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래도 대화가 나쁘진 않았어요. 곁에서 지켜보니 그 친구가 왜 이성에게 인기가 있는지 이해가 되었죠. 잘 들어주고 잘 웃고 무엇보다 예뻤습니다. 예전에도 예쁜 편이었지만 현대의술의 힘을 빌려서 더욱 업그레이드 된 거였죠. 내가 왜 이혼했는지 궁금하지 않아? 다들 가장 먼저 궁금해하던데. 넌 왜 안 물어봐? 아, 다 이유가 있겠지. 나도 가끔 이혼을 떠올리는데. 어? 아, 너희 남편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동창 맞지? 어, 아주 정확하게 기억하는구나. 아, 오다 가다 본 거지. 우리 그때 반 다 떨어져 있었잖아. 그래도 넌 남자애들이랑 꽤 친하게 지냈지? 아, 학원 친구들이었지. 학교에서는 친해질 기회가 없잖아. 아, 학원이 있었구나. 될성 부른 나무는 떡잎부터라면서 학원에 보내주지 않았던 어머니가 머릿속을 스쳐갔습니다. 어쨌든 꽤 좋은 분 같던데 이혼이라니? 아, 뭐 장난이지. 아, 그냥 회사에 다니면 사직서를 가슴에 품고 다니듯 결혼하면 다들 이혼은 한 번쯤 꿈꿔보지 않니? 이유야 많지. 너 진짜 재밌다. 우리 동네도 가까운데 친하게 지내자. 어? 아, 뭐, 그러자.
어떤 방법으로 일을 더 시킬까? 주인 의식을 가진 노예를 만드는 방법은 뭘까? 적은 월급으로 최대의 효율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창립 이래 내내 고심하는 저희 회사 때문에 자주는 아니지만 주말에 가끔 점심 식사를 함께하곤 했어요. 이혼 후 이사 온 동네가 저희 집과 멀지 않은 곳이기도 했고 직장을 구하고 있는 상태라서 친구가 항상 시간을 맞춰주었죠. 몇 번 만나다 보니 의외로 괜찮은 친구 같았습니다. 함께 운동도 하고 어울려 다니는 시간이 많아졌어요. 뭐? 바람? 아, 진짜 바람을 피우고 그렇게 뻔뻔하게 했다고? 내연녀가 오히려 당당하더라니까. 아, 고소하라고 하면서 말이야. 오히려 날 둘의 사랑에 걸림돌 정도로만 보더라고. 와, 미친. 어떻게 널 두고 바람을 펴? 예쁘잖아. 아, 더구나 너보다 나이도 더 많았다면서. 네 남편 미친 거 아니야? 웃기지? 그런 건 결혼하면 아무 소용없나 봐. 전지현이랑 결혼해도 전원주랑 바람난다더니. 근데 그것보다 더 배신감 드는 게 뭔지 알아? 남편의 반응? 뭐 그런 건가? 그건 입 아프고 그때 친구들한테 위로받으러 동창회에 갔어. 그런데 겉으로만 위로해줄 뿐이고 뒤에서는 다 비웃더라. 그때 내가 친구를 생각하는 것처럼 상대도 그럴 거라고 생각한 게 완전 산산조각이 났어. 그래서 한동안 동창회 근처도 가지 않았고.